안녕하세요. 화요일 생방송 투데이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후로 늦더위가 가시고 기온이 뚝 떨어진다고 합니다. 급변하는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고요. 우리 이웃의 소식을 전하는 우리 동네 뉴스 출발하겠습니다. 충남 서산시의 섬마을에서 전해온 기쁜 소식입니다. 소원을 들어주는 특별한 배달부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마치 새처럼 바다 위를 날아서 온다고 합니다. 그 정체가 무엇일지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 오늘의 목적지는 배로 45분을 들어가야 만날 수 있는 충남 서산시의 작은 섬마을 고파도.
음.
70가구 단 100여 명이 사는 이 작은 섬의 주민들에겐 꼭 이루고픈 소원이 있다고요.
소원이요?
뭘까요?
이 식당이라는 거는 없고 여기 가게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게 뭐예요?
슈퍼.
음식 하나 사 먹기도 배 타고 나갔다 배 타고 들어가면 시간상으로도 바쁘기 때문에 거의 뭐 나가면은 잘 잡수지도 못하고 들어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오, 쉽지 않다.
뭐든지 배달시키면 쉬운 거. 탕수육, 짜장면 뭐.
소원은 바로 바삭한 프라이드 치킨과 따뜻한 짜장면을 배달시켜 먹는 것.
이걸 못 먹는다고요?
이게 소원이에요.
주민들의 간절한 소원이 드디어 이루어졌다는데요.
무슨 소리죠?
수상한 소리를 내며 하늘에 나타난 것은 바로 드론.
아,
작은 섬마을에 나타난 특별한 배달부입니다.
우와.
이걸로 배달을 해요?
주민들을 위해 음식을 싣고 바다를 7km나 날아온 건데요. 애타게 기다린 주민들에게 무사히 배달 완료! 도착했어요.
아우, 표정이 바뀌셨어요.
이야.
예, 감사합니다.
섬에서 앉아서 저렇게 갖다 주고 먹을 수 있게 갖다 주고 기특하지 벌벌벌 날르는 게.
그거나 있으니까 여기 와서 먹을 거 갖다 주지. 날라서 너무 신기하죠.
정말 좋겠네요.
덕분에 배를 타고 육지에 나가야만 먹을 수 있던 짜장면, 탕수육도 이젠 안방에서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뜻해 보이는데요?
<laughs> 얼마나 기특하겠어요.
대견한 배달부 덕분에 주민들은 간만에 외식 대잔치.
이야.
윤기 잘잘 먹음직스러운 짜장면 대령입니다. 드디어 고파도 주민들의 먹방이 시작됐는데요. 맛있게 드시는 모습에 저도 덩달아 배가 고파집니다.
야, 잔치네요.
어떤가요?
외식이 어려운 만큼 삼시세끼를 매일 차렸을 섬마을 주부들에겐 꿀 같은 식사 시간이기도 하죠.
탕수육 안 식었어요, 선생님?
따뜻해요, 조금.
오, 진짜요?
예, 어떤 집은 굉장히 달고 맛없거든요. 근데 요거는 간이 잘 맞아서 맛있어 잘 먹었어요.
하루에 배가 3번밖에 뜨지 않아 육지로 오가기 어려운 섬 주민들을 위해 시작한 드론 사업.
오.
특수 제작된 드론으로 지난달부터 드론 배송을 시작했다고요.
너무 괜찮네요, 진짜.
음식 배달은 기본이고요. 섬의 슈퍼에선 구하기 힘든 물건과 생필품도 배달 가능.
이야, 든든한데요?
게다가 배로는 45분이 걸리는 거리지만 드론 배달부는 단 8분이면 도착하는 총알 배송이라고요.
드론으로 완전 가깝네요.
한 번에 5kg까지 거뜬하게 실을 수 있는 데다가 놀랍게도 배송비는 단 5,000원.
우와.
어.
드론 배달부 덕분에 오지 섬마을의 고충을 덜 수 있었답니다.
다들 신나셨다.
주택 같은 경우에 마당 앞에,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뭐 베란다 앞에까지 좀 배송을 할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네, 향후에는 최대 100km 그 이상까지도 발전이 기대가 되고 많은 이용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엄청 크네요, 생각보다.
네, 인천광역시에는 청년들이 모이는 hot place가 있다고 합니다. 여행지도 먹거리 골목도 아니지만 각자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곳을 찾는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곳인지 생방송 투데이가 달려가 봤습니다. 취업, 창업 등 요즘 청년들 걱정, 근심이 많죠. 그런데 인천시에 가면 그 고민을 해결하고 도움을 주는 특별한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역시나 모여든 청년들로 가득한 이곳, 마치 카페 같은 분위기를 풍기는데요.
음. 뭔가에 열중하고 계세요.
아, 여기 지역에 사는 이제 청년들이 너도 나도 오고 싶어 하는 곳입니다.
다른 사람은 못 오고 청년들만 올 수 있어요.
음.
인천시 청년들을 위한 공간이라는 이곳, 어떤 곳일까요?
여기는 인천 청년들이 꿈을 펼칠 수 있는 인천 청년공간 유유기지입니다. 유유기지는 이제 청년분들이 유유자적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하고요. 기지라는 점에서 저희 청년분들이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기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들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어요.
만 18세부터 39세까지의 인천 청년이라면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유유기지.
오.
스터디, 모임, 회의 등 개인적인 업무를 할 수 있는 작당 기지부터
<laughs>
조용히 공부할 수 있도록 분리된 독립기지까지
아.
인테리어도 잘 돼 있네요.
청년들의 다양한 사용 목적에 맞춰 공간을 구성해 놓았습니다.
든든하다 되게.
이곳이 더욱 매력적인 이유, 공간 사용료가 무료라는 점.
우선 유유기지는 무료 제공이 제일 장점인 것 같고 또 공간이 쾌적해서 넓고 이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오. <laughs>
다른 곳에선 눈치가 보이는 것도 유유기지에선 마음껏 이용 가능. 자료 인쇄를 위한 복사기 사용부터 향긋한 커피와 노트북, 휴대폰 충전기 대여까지 모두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다고요.
어.
이야.
하나하나 돈이잖아요, 다.
카페 5,000원, 8,000원 하는 것도 장기적으로 가면 되게 부담이 되잖아요.
완전 부담이죠.
근데 그런 부담 없이 장비 같은 것들도 지원을 받아서 취업 준비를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공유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는 이제 모두가 노력하고 성장하기 위해서 오는 공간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분위기가.
인천 곳곳에 있는 총 7개의 유휴기지는 청년이 살기 좋은 동네를 만들기 위한 인천 청년 사업의 일환으로 개소했는데요. 청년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다양한 강의도 진행한다고요.
인스타 보고 인터넷 이게 홈페이지로.
나중에라도 제가 경력을 좀 더 개발해 나갈 때 전문 강사님 통해서 들은 내용 잘 적용해서 제가 잘 활용하려고 왔습니다.
되게 유익하네요.
취업준비 클래스, 컨설팅, 재무 설계 등 청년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이 절찬리에 진행 중.
여러 가지 플랫폼을 이용하는 방법이라던가 뭐 아니면 어떤 체크리스트를 추가적으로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 좀 볼 수 있어서 예, 그런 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실질적인 도움을.
면접관하고의 어떤 면접 방식이라든가 그리고 그에 따른 어떤 답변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우선적으로 배울 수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를 미리 조금 알고 움직일 수 있으니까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인천 청년 포털 홈페이지를 통해 청년 지원 사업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취업, 창업, 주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청년에게 도움을 주는 정책이 시행되고 있다고요. 그렇다면 실제 정책의 대상이 되는 청년들의 생각은 어떨지 직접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많이 오셨죠?
많이들 오셨네요.
청년 포털에서 문자 받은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왔어요.
청년들을 위해서 조금 금전적인 지원이 추가적으로 확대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고 여쭤보고 싶습니다.
청년들의 어려움을 함께 이야기하며 소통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인천시의 정책을 공유하는 자리인데요.
50대이신데요.
저는 현재 청소년이잖아요. 근데 사실 청소년도 보통 이제 청년의 외국에서는 다 같이 묶어서 말하거든요. 이거에 대한 융합 문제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 예리했어요.
근데 이제 그 각각의 나이가 차이가 있고 세대별로 나이별로 좀 구분해서 정책을 해야 되는 것도 좀 느껴집니다. 시정책관은 저 질문을 잘 숙지해서 정책을 개발하는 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힘차게 즐기고 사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허심탄회한 이야기를 나눈 시간, 청년들은 어땠을까요?
몰랐던 정책을 얘기해 주셔서 찾아볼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앞으로도 청년들에 대해서 인천시가 많은 관심 가지고 새로운 정책 펼치면서 좋은 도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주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축제가 한창입니다. 낮에는 우리나라 전통 아리랑의 아름다움을 만나고 밤에는 빛으로 물든 강가를 거닐 수 있는데요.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알록달록 유등이 어두운 밤하늘을 밝게 비춥니다.
와.
진주성과 남강을 물들인 전통 등 행사부터 조선을 느낄 수 있는 병사훈련 유등 전시까지 이번 주 토요일부터 10월 20일까지 경상남도 진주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아름다운 가을밤을 만끽해 보시길 바랍니다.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아리랑이 울려 퍼집니다. 정선의 매력을 품은 아리랑 퍼레이드부터 전국 아리랑 경창 대회까지 바로 내일부터 시작해 이번 주 토요일까지 강원도 정선에서 진행되는데요. 우리 민족의 얼을 함께 노래해 보세요.